오늘은 임신 십오 주 일 일차에 접어들었고요. 지금 몸무게는 사십구 점 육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어떻게 인사를 드려야 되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새로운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바로 엄마가 됩니다. 사 년의 신혼생활을 마치고 올해는 아이를 가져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렇게 미국을 나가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준비해야겠다 이렇게 서로 상의를 했었고, 너무 감사하게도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나갈 때는 아마 이십 주가 다 되어 있을 거예요. 임밍아웃을 빨리 하지 않았던 이유가 좀 조심스러웠고, 그리고 실감이 나지도 않았고, 사실 기쁘거나 막 이런 감정이 아니라 너무 뭐 뭐라고 해야 되지? 불안하고 막 어벙벙하니까, 사실 지금도 초기는 넘었지만 여러 임산부들의 그런 이야기들을 들었을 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조심해야 된다, 늘 조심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제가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임산부 초기 증상 다들 되게 궁금하시죠? 근데 사실 산모마다 너무 달라서 비슷한 것들도 있지만은 직접 겪어보니까 어, 내 몸 상태라든지 뭐 이런 거에 따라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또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을 갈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짐 정리부터 뭐 이사, 비행기도 탔죠. 그리고 미국 정착하느라고 임신 초기라기에는 너무 많은 일들을 겪고 와가지고 또 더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것도 있는 것 같고, 주변에 이제 아기를 낳은 친구들이 많은데 물어보면 진짜 그들이 제일 현명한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일단 뱃속에 아이가 뭔가 불편한 감을 신호를 보낸다면 자궁이 커지면서 늘어나는 통증이든 당연히 겪어야 될 통증이든 말든 그냥 쉬어라 조언을 해준 친구가 있었는데 정말 너무 많이 도움이 됐고, 저는 사실은 잠시라도 집에 못 있고 계속해서 움직여야 되고 나가야 되고 하는 스타일인데 미국에 왔으니 친구도 없고 본의 아니게 잘 쉬고 잘 먹게 되고, 그리고 삼시세끼 다 집에서 해먹게 되고, 일단 진짜 본격적으로 임신 초기 증상 말씀드리면 저는 입덧을 했는데 사실 저희 친정엄마랑 저희 친언니가 입덧이 엄청 심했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약한 편인 건데도 저도 계속해서 토를 했었고, 땡기지는 않는데 그래도 배고프니까 먹자 해서 먹었던 것들은 무조건 토했어요. 이런 증상들이 저는 언제 있었냐면 칠 주에서 팔 주, 팔 주에 접어들면서 입덧이 본격화되면서 차도 삼십 분 이상 타기가 어렵고, 제가 입덧이 가장 심했던 거는 저희 친정으로 미국 가기 전까지 한 달을 살았다고 했잖아요. 친정집에 있는 김치 냉장고를 엄마가 열을 때마다 정말 냄새가 모든 종류의 김치들이 머물다 간 곳이잖아요. 그 냄새가 막 너무 노이로제인 거예요. 저희 엄마가 또 향수를 그렇게 좋아하세요. 제가 그 향기 맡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안방 이렇게 구석에 가셔서 이렇게 칙칙 뿌린 다음에 이제 나오시는데, 그게 그래도 냄새가 당연히 그냥 작은 디퓨저 하나에도 온 집안이 다 그 향기로 가득 차는데, 와 진짜 이거는 그냥 거의 코 박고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엄마 다녀올게요 막 이렇게. 그리고 또 샴푸 같은 거를 요즘 젊은이들은 꼭 임산부가 아니어도 유기농 같은 샴푸라든지 자연적인 이런 샴푸들을 많이 쓰니까, 그런 샴푸들의 특징은 향기가 나더라도 약간 천연 같은 향이 나는데, 이제 엄마들은 그런 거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막 케라시스, 뭐 팬틴, 아 팬틴 너무 옛날 브랜드인가? 엘라스틴 같은 그런 냄새 있잖아요. 샴푸하고 나면 이렇게 지나가도 아 누가 엘라스틴 했구나 다 알 정도로 그 진한 향기. 엄마가 이틀에 한 번씩 이 머리를 감으시는데 정말 그 향기가 와 진짜 이거는 그냥 역대급 제일 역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엄마한테 샴푸를 뭐 바꾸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엄마가 샤워하고 나왔는데 아 엄마 아, 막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엄마한테 아무 말씀 안 드리고 그냥 참았어요. 칠, 팔, 구 주까지 그런 냄새들로 너무 힘들어하다가 십 주에서 십일 주 넘어갔을 때 이제 조금 음식 냄새는 괜찮아지는 것 같았어요. 물론 그때도 음식에 따라서 다르긴 했지만 음식에 대한 냄새가 조금씩 사라지면서 어? 먹덧인가? 싶을 정도로 밤에 꼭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근데 그 배고픔을 참고 자버리면 괴로워서 잘 수가 없어. 왜냐면 공복이 막 속이 쓰려지는 그런 느낌이 계속 나는 거예요. 어, 이게 먹덧인가? 싶을 정도로 꼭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그렇게 먹었던 것 같아요. 배고픈 텀을 두지 않고 계속 뭔가를 먹었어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다 몸에 잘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땡기는 게 딱 있어요. 먹는 거를 쉬지 않고 먹었던 그 시기인 것 같아요. 십일 주까지. 음식보다는 여전히 향수, 로션, 바디크림, 샴푸, 뭐 세탁 세제, 섬유유연제 그런 냄새들이 저한테는 더 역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나중에는 엄마가 향수도 안 뿌리시고 너무 고맙고 엄마 사랑해. 구 주에서 십 주, 십일 주 요 사이에는 배가 되게 이상한 게 오른쪽에 콕콕콕콕 또 왼쪽에 콕콕콕콕 뭔가 이렇게 장 꼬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처럼 이렇게 아! 으! 약간 이런 통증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엄청 서치를 또 해봤어요. 자궁이 커지면서 일어나는 변화니까 당연한 자연스러운 결과니까 너무 그렇게 예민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보통 이런 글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또 그 고비를 또 넘겼. 그러다가 이제 제가 십이 주에 비행기를 탔잖아요. 뭐 의사 선생님은 이 주 더 있다가 비행기를 타라고 말씀하시기는 했어요. 그래도 저는 남편을 따라가야 된다는 그 생각이 너무 강해서 뭐 두렵다고 생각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비행기에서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배고픔을 계속 느껴서 음식 서비스를 계속 시켰었고 두 끼를 주잖아요. 근데 두 끼를 제외하고도 라면도 먹고 햄버거도 먹고 입에 계속 뭔가를 넣어줬던 것 같아요. 미국에 도착했는데 이제 십이 주 한 중간 정도가 됐겠죠? 입덧이 괜찮아졌냐? 어, 괜찮아진 것 같았어요. 십삼 주 차 되는 말에서부터 십사 주, 십오 주 초 최근까지 계속해서 있었던 증상이 있었어요. 약간 배가 이게 약간 생리하기 전의 현상처럼 이렇게 계속 불편감이 뱃속에 있고, 되게 신기한 건 삼십 분 이상 걸으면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허리가 구부러져요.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힘들어. 아프다는 느낌보다는, 그러니까 배 뭉침은 배가 딱딱해지는 현상이라고 하는데 저는 배 뭉침은 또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사르르 사르르 계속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또 누워있으면 또 괜찮아지고, 집 주변 산책 삼십 분 정도 하면 어, 나 이제 집에 가야겠다, 그런 느낌이 확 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한 밖에서 거의 한 다섯 시간을 걸어 다닌 적이 있었는데, 물론 다섯 시간 내내 걸어 다닌 건 아니었지만 정말 그날 그 다음날까지 다 뻗어 있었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때는 막 걸어 다니니까 긴장도 되고 하면서 몰랐던 것이 아마도 집에 오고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이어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십오 주 차에 들어왔고, 사실은 비행기를 타고 무리를 계속했는데 아이의 상태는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큰 변화 없이 조금 힘들면 쉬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병원에 갈 날짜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십오 주 차고 그냥 일단은 무리 안 하고 사리고 즐길 걸 덜 즐기고 쉬어가는 것이 지금 임신 초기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닐까. 물론 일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정말 최대한 동선을 짧게 해서 걸어 다니지 말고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임밍아웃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여기까지고요. 중기에 접어들었으니까 또 중기에 제가 겪고 느낀 것들을 공유하고 말씀드릴게요. 안녕. 뿅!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